네, 이거 진짜 포도끼예요.
못 먹겠는데 아까워서?
안 잘려요, 진짜. 이걸로 하면 진짜 안 잘려요.
그럼 입으로 먹어야 돼?
왜 이런 거요?
먹어봐. 무슨 맛인가?
진짜! 복숭아 맛나요. 그냥 못 먹고 그냥 앙 있네.
응. 아, 야, 도로 뱉었어?
아니, 이거 안 빠져요.
응, 먹어봐. 끼물어 먹어야지. 헉, 귀가 없어졌어. <laughs> 푸냥이가 없어졌어.
<laughs>
어때?
재밌어.
재밌어? 무슨 맛이야?
진짜 무지개 맛 난다고 했잖아요.
그래? 아, 콧물 나오는 것 봐.